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시몬짱입니다. 일단 시야, 여러분의 시몬짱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방송을 시작할게요.
독감은 절대 안 걸린다.
지금 현재 대구에 있습니다. 저는 현재 대구에 있고,
독감은 내 주변에 독감은 안 걸린다, 안 걸리고 사는데 그 아프면 모릅니다. 그, 나도 그 전에, 나도 그 전에
나 옛날 걸리봤다.
아, 죄송합니다. 네.
아, 걸리고 장난 아니다.
현재 대구에 있고,
독감은
그래서 나는 막 가래 나오고 너무 시들었나 봐. 병원에 주사 맞고 하면서 너무 시들었나 봐. 보름했잖아, 보름.
아니, 나이 드신 분들은 보통 한 칠 일. 이거.
기침 나오고 가래 나오는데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
야, 한동안 기침 때문에 장난 아니더라, 나도. 감기 걸렸을 때. 기침 때문에 아주 장난 아니었어.
어, 안 그래도 아들 내려왔는데 뭐 이래 그냥 보내가 가지고 그랬고 포항 가가 편한 사람 바로 거기서 영덕으로 가가 빠져나가면 되잖아.
지금 저는 현재 대구에 있고, 네, 대구에서 열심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닥쳐. 공사한다 망세 이 새끼야. 지금 대구에 이 또라이 새끼야. 아, 다왜 출석. 오케이. 다왜 출석했어. 알겠어. 꺼져 그럼 이제. 아, 아 알았어. 이제 꺼져. 다왜 출석 안 해도 되니까 그냥 가. 알았지? 오지마. <laughs>
아니, 일곱 살만 돼도 뭐 맑게 알아도 같이 할까 하는데. 정원이는. 아이고, 정원이 뭐 그래도 좀 컸다고 요새.
자, 어쨌든 계속 라이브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디, 아! 닥쳐라, 진짜로. 이 새끼, 이 새끼 지금 장난치나. 어제 시청자 일곱 명이나 있거든요? 와우. 놀랍습니다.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죠? 시청자 일곱 명씩이나 보고 있다니. 네, 지금, 어.
어, 난 기다려.
네.
뭐 핸드폰을 세 개나 들고 있네.
<laughs> 아, 저 아무것도 안 해.
뭐? 불 켜고 있어라.
네.
어두운 데서 그러지 말고.
그러면 그거는 또 뭐라 해라. 그거는 뭐 그냥 뭐, 뭐 밥만 먹어도 지지지 그러는데 땀 안 나고.
네. 아, 잠깐만, 누군가 들어왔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훅 나와가지고 당황했습니다. 잠시 당황했습니다.
그러고 옛날에는 피부가 접은 모자는 요즘은 그
<laughs> 어, 유튜브 올라가.
그럼 몸이 안 좋습니다. 몸이 안 좋아.
조용히 해라.
아유, 나는 괜찮아서 나 한 번도 안
조용히 해라. 나 진짜 니 뱀 먹인다, 진짜로. 니 확 뱀 먹여버린다, 확 그냥, 어?
그거는 건강이 그런 시작이다.
여기서 그딴 소리 하지 마. 양아치 같은 놈아. 이런 양아치 같은 새끼.
그래,
양아치 같은 새끼. 오늘은 어제보다 사람이 좀 많네.
좀 이상하지. 그래, 병원에 가가, 네 병원 갈 때, 그렇다고 이야기.
만약에 내가, 어? 걸리면 씨발, 내가 너 때문에, 내가 욕먹으면 씨발, 너 때문에 욕먹은 거야, 개새끼. 알겠냐?
대학병원보다
아, 근데 욕하면 되나? 안 되지. 어쨌든.
힘 좋더라. 손님이 많지도 않고, 처음에 들어갔을 때, 세, 세 명이 그 독감 환자가 할배님하고 내하고, 그 할배는 한 십 일 있었대.
자, 하기만 해봐, 진짜로. 와. 저 양심 없는 거다, 그거는 진짜로, 솔직히 말해서.
한 명은 이제 합병증 있었는데, 방이 다 갖고 이제 안 먹고 가서 밥 먹고, 한 명, 그 다음에 금요일에 나갔어.
양심 있으면 그딴 짓 안 해. 다회야, 어? 양심 있잖아, 다회야, 어? 양심 있으면 양심을 좀 지키라고, 이 쌍년아.
독감 환자가 없는 기라.
아, 미안해.
너무 귀 아파.
말이 심했네.
너는 사인실 너는
야, 독감 환자 맞나? 그렇게.
요새 독감 걸리는 사람 별로 있나?
네, 저는 시몬장이고요.
없으니까 너는 있으면 내 방에 들어올 텐데.
계속해서 방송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겜방을 못했어요.
아, 종합병원 가야 돼. 종합병원.
왜냐면은 그 지금
왜냐하면은, 기다리는
며칠 동안 있었나?
여기가 산속이다 보니까 피씨방이 없어요.
뭐 때문에 다 어디 어딘지 모르겠는 기라.
저도 겜방을 하고 싶은데 피씨방이 없다 보니까 겜방을 할 수가 없어요.
찾아 들어갔는데,
현실적으로 겜방이 안 되고
목요일.
원래 그 정도 입원해야 되나?
아니? 원래 내일 모레 태어나야지.
이제 지금 현재 노가리를 계속 까고 있는데 내일이면 이제 다시 겜방을 할지도 몰라요. 내일, 내일은 겜방을 할 거고 일단은 그 다음날에 이제 해야죠.
병원에서 기다려. 아침에 제가 사장님, 몇 시 와요? 열 시 반이요. 알았어요. 조심해서 오세요. 열 시 삼십사 분에 전화했어.
현재 가족이 다 모이는데 지금 여기 지금 외할머니 집이에요.
이길래 막 우시려고 했어요.
아, 근데 오늘따라 사람들이 좀 다니네. 최고 시청자 일곱 명.
다시 갈게요.
응가. 조용히 해.
어?
조용히 해.
어?
니 인간인 거 알아, 조용히 해.
얼굴도 막 인사하고 좀 막히고.
아니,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와야지, 그래.
지금 국민학교가 본사 구기대에 구길 쫓아가는데
진짜 더러워 죽겠네, 진짜.
아니, 유니미들 지금 몇 명 아직도 한 명 있잖아. 몇 명?
아. 아, 눕방이겠다, 눕방. 아.
이거 이거 가요.
어쨌든 눕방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사람이 진짜 없는 사람이다. 십오 일날 터진다 그랬네.
아, 눕방 좀. 아, 시원하네.
그래, 지났지, 그래도. 원래는 십오 일날 터진다 그랬어.
내가 십오 일에 짱나 준비를 했거든요.
어우, 천 두세 시간 거리를 달려오다 보니까 좀 지치네요.
부장이 십오 일날 다 준비되지 싶은데, 물건 발송은 십구 일날 한다 해서 없겠거든.
<laughs>
그걸 차이 바락하게 목에 다 차이 막 쓰시고 있다.
아, 안 좋아, 그런 사람.
보내요. 그런 사람 이런.
지금 좀,
그거는 회사 노후에서도
지금 좀 이게 많이 걸릴 거예요. 프레임, 이제 좀 버퍼링 많이 걸릴 거예요. 그러, 이제 좀 버퍼링 많이 걸리시는 분들은 이제 라디오 모드를 켰다가 끄면은 자동적으로 해결되니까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런데 아디다스 뭐,
네, 저희 매니저가 실제로 그렇게 했었고.
여자 뭐 어머니는 골프, 골프 좀 디자인한대.
예.
골프도 디자인한다.
네, 어쨌든 오늘도 저 출석했습니다.
그런데 아디다스도 그거 많이 하더라.
되게 어색하다, 카메라 앞에 있으니까. 왜지? 몇 회차인데 지금. <laughs> 아직도 이, 어? 적응을 못하고.
서류는
아, 나 진짜.
그, 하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인데.
하고 있는 사람이 많다고.
자, 어쨌든 여러분들의 시몬쨩 계속해서 방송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상 말고도 뭐,
원래 오늘 편집업을 하려 했어요. 하지만 휴대폰이 쓰레기라 못했습니다.
하는
기존에 하는 사람.
하...
그러면 또 대량이라서 국내에서 잘 안.
어제보다 사람이 좀 많아가지고 버퍼링이 좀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어, 좀 이해를 좀 해주시, 해주세요.
베트남, 뭐,
지금은 봉제가 미국에 다 빠져가 베트남하고 인도네시아 다 빠져.
여보세요? 예?
베트남 다 빠져.
예. 어디십니까? 아우, 예, 어떤 일로? 어, 인터넷에서
자, 그래서 방송도 할 짓도 없고 하니까 한번 코인댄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댄스. 아! 일어서 쳐야겠죠.
아들 내, 내 폰으로 사도 뭐, 아, 내 폰으로 뭐 디자인 받아갖고 작업하던데. 내가 그거에 따라가. <laughs> 완전 손나. 공사공사. 공사공사에서 난 모르는데, 가만히 있어봐. 여기 은행한테 바꿔줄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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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뭐, 아.
공사. 여보세요?
씻을 거 없나?
어, 내 손 찢는데 공기라 안 와. 바꿔줄게, 가만히 있어봐.
가져가서 하는데 여기 어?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가만히 있어봐. 아.
쿠팡입니까? 쿠팡이네.
사람들 많이
삼십 분 하면 사백만 원 좀 넘어집니다. 사백만 원 좀 넘어집니다. 저희가 견적을 사무실에서 작업해드릴 수 있는데요. 저희가 요즘 따로따로 견적을 내거든요. 본당 얼마가 아니고, 본당 한 육백 원 보시면 돼요. 육백삼십 원. <laughs> 오백 원 아마 다 쓰고 올 겁니다.
그 여자들 인터뷰하고
예. 아, 그 저희가 지금 지금 다, 지금 다 그 한 거예요. 그 칠천 번 같은 경우는, 예.
많이 조금 되면 내리라고.
예. 본수가 예를 들어 만 이천 번 정도 되면 오백 원대로 가는데, 칠천 번 정도 힘들어서. 예, 예. 예, 예.
네, 여기까지. 네, 다 쳤습니다. 프리댄스. 프리댄스를 쳤고요.
어, 일주일 안에 합니다. 저희. 빨리 합니다.
할 짓 없는 제가 지금 계속해서 프리댄스를 추고 있네요.
예, 알겠습니다. 한번 드릴게요. 예.
이제 할 때 됐고. 십 년 넘으면.
여러분들 시몬쨩 계속해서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 돈이 안 돈이다, 그러나. 한 가지만 딱
잊지 마세요.
전화번호 니한테 입력해놔라. 그랬더니 안 해봐. 하면서 우리가 모르는
아, 광고.
아마 저번에도 전화 와가 사람 보내달라고 전화 와.
지금 오늘 사람이 좀 많이 와요. 이런 거 진짜 사람들이 할 짓이 없는 게 사람, 사람들이 할 짓이 없, 없나 봐요, 여지간히. 이런 거에 사람이 많이 온다?
뭐 완전히 물러났나?
왜?
어? 내한테 우리 십 년 전에 육십세 살 때 했는데 십 년이나 됐다 하면 그래.
사람들.
십 년 뒤에 엄마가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는데 그저 떠나야 되나?
그래, 아직도 건강한데 뭐 하면. 십 년 했나?
건강하다 그 일이 커가지고.
아이고, 오늘따라 시청자 많이 들어오네? 일곱 명, 여섯 명 찍어버리네, 그냥, 어? 아주 여덟 명까지 찍어버리지, 왜?
알아, 목소리를 뭐, 십 년 후에 듣는 목소리를 아나.
그죠?
더 찍자! 좀 관심 좀 하네, 이러면? 어. 어쨌든.
저번에도 사람 보내돌라가. 그래가,
이토나미노 마치가 그랬다 히로메키 風たちは運ぶわカラスと人々の群れ。
선생님,
意味なんかないさ暮らしがあるだけ。ただ腹をすがせて君のもとへ帰るんだ。
아침에 가야 돼.
物心ついたらふと見上げて思うことがこの世にいる誰も二人から胸の中にあるものいつか見えなくなるものそう。
넘어진다, 넘어진다, 조심해.
여러분들 시몬이 계속해서 방송 진행하고 있지만 할 말이 없어 계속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게로 시몬쨩입니다.
계단에서 오지 말고 올라와서 놀아, 올라와서.
아까 전 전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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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들고 뭐 하던데?
내려와서 놀지, 올라와서 놀지 말고 계단에서 놀지 마.
아니야, 엄마가 들고 와가.
뭐 놔놨다.
아니, 승엽이가 다 들고 갔다. 승엽이가 세, 전화기 세 개 들고 뭐 하던데?
세개 들고 뭐하노?
몰라요.
전화기 세 개 들고 뭐하노?
잠깐만요.
돈 번다.
돈 번다고.
게임 생방송 하잖아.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하라고. <laughs> 제발. 제발 말하지 마요, 제발.
에헤이.
씨발. 아, twitch 개새끼네.
제가 진짜
아니, 좀 플레이어 관리 똑바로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장난쳐, 지금?
천천히, 천천히. 너무시.
플레이가 똑바로 안 되잖아.
근데 너무 했는데 너무 정신이 막 진짜 빠져간다면서 하자 이 사람하고 조심을 해놨거든. 애기 다 끝나고 가자. 가지고 언니 수면 내일 아마 내일 무료한다.
랑창 안 내리 또.
장난쳐?
상사조정 한 그 우리들한테
야.
그래갖고 우리는 우리 합의가 일하고 합의를 낼 수 없잖아.
장난쳐, 지금 나랑?
예.
씨발, twitch 새끼.
아, 위험하네.
일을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올라봐야 또 다시 너무라고. 그 사람 선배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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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변호사가 엄청 빠방한데.
営みの街が暮れたら色めき、風たちは運ぶはカラスと人々の群れ。意味なんかないさ暮らしがあるだけ。
학교 앞에
근데, 아니 근데 우리가 원단을 보고 봐야 되는 거야 이거.
ただ花をすがせて君のもとへ帰るんだ。
다 보내라 하고 우리 갔다 와서
物心ついたらふと見上げて思うことがこの世にいる誰も二人から胸の中にあるものいつか見えなくなるもの。 아, 차라리 게임하겠다. それはそばにいること。 아무도 말을 안 하니까 씨발 진행이 안 돼. いつも思い出して君の 아무도 얘기 안 하시니까 지금 진행이 안 돼요. 음, 距離の中にあること恋をしたのあなた。 차라리 게임하는 아, 게임하는 게 낫겠어.
많이 배운다. 아이, 깎아쓰란데 나.
이렇게 오빠 피해자들 이렇게
君の中に営みの街が 오! 일곱 명! 오! 일곱 명! 오! 아무도 얘기를 안 하니까 방송이 진행이 안 되네요. 저는 지금 소통 방송을 하고 있는 건데 사실상 아무도 얘기를 안 해요.
뭐 모르지만은 이 좋은 나무인데 이름은 모르겠다.
얘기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순하다 하더라.
심심하잖아요, 제가.
그래, 이거 해우수, 해우수 먹는 거.
네?
해우수.
이게 남아야
아, 제일 많이 나는 거잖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더 귀한 거라 하더라.
내가 봤을 때 꽤 나온 것 같은데.
해우, 해무수만 먹는 거야?
아니다 하더네.
지금 현재 다, 세 명인가 다섯 명 보고 있는데, 와, 대박이네. 오늘 사람들이 꽤 많이 와요.
저거 귀한 거다 하더라.
아, 오늘은 방송 되게 짧게 할 거예요. 할머니 세 시가 잠깐 방송 킨 거기 때문에, 어, 어차피 이제,
아, 내가
한, 오늘은 한 시간 삼십 분만 하고 끌 거예요. 물론 한 시간 삼십 분도 평소보다 길겠지만은, 어, 그 다음날부터는 이제 좀 더, 한 시간 삼십 분보다 좀 더 길게 할 생각이에요. 이건 그러니까, 그거에 비하면 짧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 술도 잘 안 들어가지고 공격거나.
아니 지금 몇 번 했다가 완전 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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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뻗어가 다 녹아잖아.
네, 어, 어제 제목, 오늘까지 우려먹기. 하, 아주 잘하고 있어요, 저. 지금까지 우려먹고 있어요, 저. 사실, 고백. 아, 사실 우려먹으면 안 되는데, 아, 계속 제목을 우려먹고 있네요.
이게 그러면
네, 어쨌든 얘기를 안 하네, 아무도. 시야. 어쨌든 여러분, 시, 시야.
아니 아니.
이 길은 술에 담가는데 뭐 참내 앞뒤가 무슨 말이야.
어우야. 어우야, 잠깐만, 이거 안 잡힌다. 뭐야. 아, 이거 눌러야 되지?
그냥
저 혼자 뭐하고 있는 거지, 정말로. <laughs> 저도 진짜 모르겠어요. 시청자 일곱 명, 최, 세, 사상 최고 찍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점 찍고 있습니다.
씨, 그러면은 내 얼마 올랐어, 지금.
아니 이게 이 뿌리가 처음에는 황색 비슷한데 술 담가놓으면 검어진대.
사상 최고의 시청자를 찍고 있었는데, 지금 방금 제가 보니까 좀 줄어들었네요.
얼마나 오래
네 명이 한 번에 나왔어요.
몇 년 전에. 맞아. 인간한테 도움이 안 돼.
영영씨 렉 걸리는 거면 좀 역겹죠?
이게 얼마나 순한지 몰라. 한, 한 팔 도 구 도밖에 안 되더라.
네 명이 한 번에 나왔어, 방금. viewers 칠이었는데, 칠이었는데, 그래서 딱 네 명이 나와가지고 딱 세 명. 세 명으로 줄어들었어요. 오늘 방송 어차피 짧게 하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들어갔다고? 어, 내가 내가 나한테 문제가.
개인적으로 전화 받고 개인적으로 제보를 했어.
아,
아시는 분이라고 얘가 지금
음,
산자로 하려면, 산자로 하려면, 원래
셀프에
제가, 아, 노가리 방송 키긴 했는데, 아, 할 얘기가 없네. 막상 켜고 보니까.
그
마늘, 소금, 마늘하고, 고들빼기 김치 있지.
뭐 앞서는 그런 것까지 아니 제일 것까지
셀프에 있는 전화 와서
산자용이 오다가 다른 거 아닌데?
뭐가?
쉽게 나오나 오다가?
뭐?
산자용.
환자 비방했는데 죽더라고.
원단이.
현재 원단이 아니 오다가 많이 나오는 적게 나오는 그
그걸 보내줬거든.
그러니까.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고.
현재 시몬 시청자 육 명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하지만 방금 두 명 또 줄어들었네.
색깔,
하하하. 말이 되나?
고, 고, 뭐라 하고, 고,
하긴 플레이어가 개 병신이라. 하긴 내 컴퓨터 쓰레기긴 하겠지만 플레이어가 지금 살짝 병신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물론 플레이어 탓은 하기 싫지만은 그래도 이건 플레이어 탓이라 할 수, 할 수밖에 없는 게, 제 엑스플릿을 쓰고 있는데도 이, 이, 이 정도예요.
이거 다른 집 있잖아. 그 그, 그, 뭐,
엑스플릿을 쓰고 있는데도 이 정도예요. 아, 물론 오비에스도 똑같겠죠. 렉 걸리는 건.
많이 따는 집에 있잖아. 우리 가다가.
어, 프레임은 점점 더 올라오고 있고요.
근데 이제 덕지, 장갑, 골프장 가면 뭐, 그저 뭐 피부니까 없는 짜는데.
어, 올라오고 있는데, 아, 진짜 짜증나네, 생각할수록.
쌍어리.
그런 것.
그거는, 말 그대로, 좀, 좀, 좀 총알이 안
정통하지 않은 거, 널찍하지 않는 거, 뭐 여러 가지가 나올 거 아이가.
이거 봐, 진짜
도대체 어떤 종류의 것들이 어떤 유로 이제 나오는지를 봐야
아이고 잠아, 아이고 잠아, 어 잠아, 아이고 잠아, 아이고 잠아, 아이고 정원이 잠아.
자, 지금 현재 사상 최고 시청자 여섯 명을 넘어서고 있고요. 거의 사상 최고예요.
실수하고 어떤 식인지 나오는지
그 여덟 명 넘어가면 그 최고 기록이 깨지게 되는데, 어, 그 두 명이 더 안 오네요. 제 방송이 이렇게 재미가 없, 없나 보네요. 제 방송이 재미가 없나 보네요. 역시. 크, 역시.
뭐가 아버지하고
방송 할 사람, 아, 할 사람 정해져 있다니까.
잘생긴 것도 똑같고 방아가지고 닮아가요.
그 사람이 그더라.
내가 오십 대
캠을 까고 할 수밖에 없네, 이거.
나 하듯이 오빠 웃기다 하듯이 그냥 이렇게 다니면 그러다니까.
에프피에스가 낮아지니까 캠을 까, 깔 수밖에 없어. 좀 씨발 컴퓨터 좀 좋은 거 사면 이제 이런 일은 없을 텐데. 크.
아, 그러지 마라.
컴퓨터 개쓰레기.
아저씨,
아저씨, 마흔 중반 넘어서 아저씨.
그래도 방송 보면 되니까 뭐 개쓰레기를 할 수 없겠지.
아버지 같다, 아버지. 옛날에 아버지.
옛날 컴퓨터에 비하면 말이지.
나는 대구 씨씨가 몽생지 하면 캐디 아줌마가 막 얘기하길래 몇 년생이에요? 전부 다 대구 씨씨보다 어려요, 이렇게 했어. 대구 씨씨가 천구백칠십이 년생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도방, 도방을 해볼까 하는데요.
예?
어?
이 부는 갈수록 늘어나시네, 시청자가.
때리더라고.
아, 내가 때려불었겠다고.
때리고 때리고 싶다네. 칠십이 년생이면 누나보다 한 살 어린 건데 뭘로 보고 그자?
어, 응.
아유, 우리 막내를 뭘로 보고?
올해 오십 대 아닙니까?
진짜 나 데리고 와라! 확 쳐 때려버릴게 진짜.
어, 손, 손, 손.
자, 평균 시청자 네 명을 찍었습니다. 사상 최고예요.
아이가 깔끔한데 엄마 귀여운데 아이가.
평균으로 사상 최고지만 제 현재 시청률은 사상 최저는 아니에요. 평균이에요, 그냥.
아이가 귀여운데 아이가 귀여운 자태가 남아있구나.
지금 되게 평균이고, 어, 이 이상 늘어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제가 뭐 한 번에 확 뜨지
뭐 이래 있다니까.
집안 자체도 뭐,
않는 이상 이런 일 없을 것 같고.
아니다.
남자는 늦게 안 보던데.
네, 한 일곱 시 반까지 방송을 진행하다 끌 생각입니다.
할맹도 그리 가냐. 이는 나도, 나도 가면은
그때까지 이 사람들이 과연 남아있을까 의문이지만요.
어디 가나 그
물론 이 사람들이 봐주는 것만 해도 전 고마워요.
일하고 다닌다고. 가다냐?
진심으로 고맙다고 하고 싶어요. 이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방송할 수 있는 거고, 이제
나는 보통은 하는데, 좀 이래, 지금 같은 뭐라 카노, 좀 이래, 조심하지 안 가나.
이 사람들한테 이제 좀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비싸다. 이야기해서 이중을 때가 비싸다.
네, 아, 말이 좀 어설프잖아요.
우리가 대표가 올랐을 때가 비싸다고.
요즘 비트코인이 많이 내려오잖아.
괜찮다, 올라갈 기다 하겠지.
그래, 그런 마음으로 살아. 삼 년만,
어, 그런 마음으로
그때도 막 내려갔다가 또 그만큼 올라갔잖아.
삼 년만 버티라.
근데 그거에 일희일비하면 이거 하지 말아야 된다.
그래, 삼 년을 버텨야 된다.
이거 그런 거 일희일비하려면 확 땡쳐야 된다. 그 가슴소리가 어디 사냐? 맨날 내려갔다, 맨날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요즘은 계속 내려간다. 엄마 내 웃긴 얘기 해줄까? 코인을 샀어. 샀는데 저번에 내가 스캠 받아가지고 이더 일곱 개 주고 못 받았다 그랬잖아.
어, 근데 왜 이렇게 많지? 오늘따라 사람들이.
그래서 내가 열받았는데 안 주는 거야.
참 이상한데.
두 달 지났는데 열받아. 그래서 나보고 백 개만 주고 땡 치겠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 농담 안 하고 이거 백 개만 주고 나한테 땡 치겠다고? 분명히 이더로 준다 그랬다. 이더, 이더에 만 준다는 그 코인 아니 내 뭐 돈 주고 텔레그램으로 나 통화했는데 열을 받더라.
어, 평균 시청자 여섯 명 찍었네. 평균 시청자 여섯 명 아니면 네 명 찍었네. 아니, 근데 사람들이 많이 봐주세요. 구글 플러스에서 넘은 사람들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카톡방 다 올려. 카톡 카톡방 그러다가 이 스캠인가 보다 스캠인가 보다 다 올려버리고 나보고 메일에다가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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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굉장히 거짓말했다.
아니, 오늘따라 사람들 많이 오네, 참.
너 신뢰가 없는 그러니까 날렸어.
주말에 많이 와, 사람들이. 아, 하긴 사람들이 이날에 많이 쉬니까, 사람들이.
그 다음날 되니까 메일이 이래줍니다. 코인 받을래?
흠.
이더 받을래?
어, 한 명 더 왔다.
코인 니네 신뢰가 깼으니까 니네 코인 깨라고 했다.
어서오세요. 지금 현재 사상 최고를 찍고 있어요.
나 이더로 달라. 이더 일곱 개 줬으니 이더 일곱 개 내놔. 알았대. 그 다음날 돼도 안 주는 거야 또.
근데 다시 나갔어요. 왜냐?
또, 또 스캠 메일 막 지금 왜 안 주냐?
재미가 없으니까.
내가 진행되고 있냐? 어떻게 됐냐? 한 두세 번 넣으니까 이제 귀찮은가 보지. 지금 당장 넣어드리겠습니다. 딱 들어와더라고. <laughs> 이더 일곱 개 받았는데 그 코인이 지금 밑바닥 쳐갖고 한 개에 천 원에 했던 코인이 지금 백팔십 원에 하고 있는 거야. 그 코인 일곱 개 살 걸 갖다가 이 이더에 사놨.
시청자 현재 일곱 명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를 잘한다.
아, 이 이더
아, 사람들이 많이 오네, 요즘 따라. 정말 행복합니다, 저는.
네가 그러는 바람에 그 다닌다,
감사합니다.
그때 내가
그것도 영향이
많이 와주셔서.
영향 있지. 막,
들어만 주세요.
스캠이라고 그러고
어, 막, 영향 없겠냐.
라디오 모드를 켜주시면 하면은 이제 렉은 안 걸린 겁니다. 라디오 모드 키고 들어주세요.
아니, 무시하는 거야.
라디오 모드 키고 여기서 여기 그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해서 그 여기 저기 라디오 모드가 있어요.
한국 사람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주사 해놓고 너 왜 안 쓰고 난 텔레비전 올려버려.
라디오 모드를 클릭하고 밑에 적용을 누르시면 라디오 모드로 되니까 어, 라디오 모드로 한번.
다 한 오십 반 이상 이쪽으로 올려버려. 일부러 일부 오십 반 올려버려. 다 올려버려.
시청자 아홉 명 사상 최고를 찍었습니다.
아는 방에 다 올려. 왜냐면 처음에 다 많이 들어가 있어.
사상 최고를 찍었어요. 근데 다시 여섯 명.
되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
<gasps> 사상 최고예요.
쫙 올려버려.
사상 최고야.
이, 이 아줌마, 완전 무시 못하게 됐겠다, 그지?
최고. 사상 최고. 와. 어쨌든
아이고, 이래갖고 그렇게 뭘 사람을 큰, 큰 시키냐고. 그 이더 일곱 개 받아가 한 개는 안 하니까 누구 언니 주고 사라 그러려고. 언니 지금 많이 내려서 이더 두 개에 일 개 가량에
야, 근데 와, 사람들이 어, 라디오 모드를 키고 들어주세요. 이거 지금 좀 프레임이 문제가 많아가지고 영상을 키면 이제 좀 문제가 생깁니다.
아, 그럼 더 빨리.
말도 빠지.
거의 다섯 개를 더 빨리. 두 개 다섯 개.
천 원 하던 게 백팔십 원이
야, 아홉 명. 거의 사상 최고인데 이거는 진짜로.
완전 박살내.
알지 알고. 아니 그런 거 이제 해갖고 어떻게 하면 얘네 할 수 있고
왜?
응? 응.
이 새끼 또 왜 왔어? 왜?
할 수 있는 걸 알고 있어.
무엇에 파고 들어가나 놓지.
웬만한 사람 못 때려.
우리는 뭐 안 돼.
너, 너 뭐야, 왜, 왜?
요번에 일 리터를 갖다 큐브랑 해놨어.
왜 불러, 왜?
큐브랑 일 리터를 갖다 해놨어. 근데 그게 처음에 만 개만 줬었거든.
아, 왜?
칠천 개를 보너스 주더라? 그래서 한 칠천 개를 받았어. 근데 얘네들이 그냥 간간히 이렇게 그랬나봐.
좀 불안하네, 뭔가 이거. 어, 채팅하라고.
십칠만 개를 준 거야. 그래가지고 이더가 한 개에 십칠만 개를 줘버린 거야, 코인이.
안 돼. 컴퓨터가 쓰레기여서 안 돼.
상장을 했어. 오케이엑스에 여덟 배 여덟 배까지 뛰었는데 이게 오케이엑스에 내가 회원가입을 안 하는 거야.
컴퓨터가 쓰레기여서 안 돼.
이게 실시간으로 막 내려오고 얘네들이 상장되면. 아, 씨발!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냥 짜증나게. 밖에 나가 있었거든. 아, 저거 팔아야 돼, 팔아야 돼. 못 팔았어. 가짜 갖고 한 개 갖고 사 점 사 개? 이거 사 점 사 개 받았어. 이거 사 점 사 개. 아, 한 개가 사 점 사 개 팔았어.
근데 사람을 이렇게 많이 오면 좀 내가 좀 부담스러운데.
네 배 먹고 나머지 조금 빼갖고 복코인 조금 사놓고.
<laughs> 맞아. 잘 가. <gasps> 열한 명! 감사드립니다.
빠지고 올라가고.
감사드립니다. 열한 명.
작년에, 작년 말에
마주라 하지 마라. 오신 분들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모두 라디오 모드를 키고 들으세요. 어차피 지금 라디오 모드 키고 안 들으면은 좀
니 맘대로.
그냥,
영상에 렉이 좀 많이 걸려요.
니 맘대로 하세요.
차라리 그 라디오 모드 키고 들으시는 게 나아요.
너무 많아. 용돈 막,
라디오 모드 키고 들으세요.
아니, 아니, 엄마, 너 내
다들 라디오 모드 키고 들을 때까지 저는 계속 이거만 반복하겠습니다.
텔레도 지갑 텔레도 지갑 팔아가지고
빨리 하세요.
돈이 있네.
없어, 없어. 너 사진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오르잖아.
오르면 그거 조금 사놨다가 팔아갖고 딴 것도 사고 또 나머지 쓰고.
어, 나머지 쓰고. 어.
그렇지. 어, 그렇게 가면 돼.
아니, 나 진짜 부담스러운 숫자인데 이거는. 나도 이렇게 넘을 줄 몰랐는데 벌써 이렇게 넘었네.
그래갖고
와, 미치겠다.
올랐다. 했다 이러면서.
예, 이십 분까지 하겠습니다.
에스파디 그거는
이십 분까지 할게요. 네. 어우야, 오늘따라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어우, 좀 부담스럽다 나도.
새벽에 넘어가시자고
어? 얘들아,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오면 어떡해. 친구들도 좀 온 것 같고 팔로워분들도 좀 온 것 같거든요. 오늘 신나게 보니까 제 방송 볼 여유가 좀 있나봐요, 다들.
아니 얘네들 하면 나중에
한국말로 영어로 보니까.
영어 영어 번역해가지고 올리면 구글 번역기 돌려가지고 쭉 보고 이게 말이 좀 틀리면 조금씩 고쳐가지고 구글 번역기 완전 다 나타나서
네, 오신 분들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은 잘 못하는데 맨날 봐갖고 조금만 알거든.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조금
근데 쓰는 말이 그 말이 그 말이야.
쓰는 말이 쓰는 말이 그 말이 그 말이야. 그래갖고 막 돌려갖고 올리고
지금 역대급 시청자 찍고 있거든요.
나와 이제 본인이
에이, 미치겠다. 와, 사람들
그래서
그, 그, 그게 어디서 나오는 난 신기하다, 그 보이는.
진짜 와. 갑자기 이렇게 훅 오면은 제가 좀 부담스럽기도 하긴 하지만 그 플레이어 렉이 좀 많이 걸리니까 차라리 플레이어 끄세요.
그걸 활용한 사람이 그 내는
어떻게 보면
다들 라디오 보세요.
지금은 이제 초창기 시장이니까 좀 성공하잖아. 나중에 이제 좀 산평이
어, 저, 저분 알려주시네.
근데 주식도 처음에 안 갔어? 다 똑같지 않아?
개같이 나왔지.
근데 우리 같은 안 갔어? 나는 몰라. 난 주식을 안 해봐서.
돈을 현금으로 주고 그걸 할 수 있는 거지만 이걸 현금으로가 아니잖아. 그냥 코인으로 갖고 왔다 갔다 하는 거다.
근데 그 코인을 이제 가면 쓸 수 있다는 개념하에 지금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음.
얘가 뭐라 하냐. 젊은 나라 빠른 거야.
근데, 근데 빠른 게 아니고 지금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이제 좀 제 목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어차피 이 캠은 의미가 없어요, 사실상.
누나는 시작했으니 끝까지 끝까지 가라.
지금요 코인을 계속 자산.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렉이 많이 걸려서.